오케이. 안녕하십니까, 붕어 낚는 낙엽비입니다. 오늘 낚시하고 있는 장소는 청라수로인데요. 저번 주에 여기 와서 빈조가로 돌아가서 아쉬운 마음에 한 번 더 왔습니다. 아, 새벽에 도착해서 낚시 장비는 설치하고 대편성을 했는데요. 미끼는 어, 글루텐과 지렁이를 쓰고 있습니다. 아, 낚싯대는 여덟 대를 폈고요. 긴 대와 아, 짧은 대 이렇게 해서 어, 삼 점 육 칸부터 오 점 이 칸까지 이렇게 대편성을 했습니다. 수위가 안정되어 낚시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아, 왼쪽에 찔레꽃님 낚시하고 있고, 우리 유튜버 시리의 일상탈출님 음, 저쪽에서 낚시하고 있고, 오른쪽에 흑곰님도 낚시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에, 밤낚시를 진행해 볼 건데요. 지금부터 낚시 시작하겠습니다. 날씨가 좋지 않아서 계속 비가 내리다 아, 갯다를 반복하고 있는데요. 철수할 때까지 아마 날씨가 계속 안 좋을 것 같은데 수위는 계속 불고 있고, 어, 이쪽이 또 만수위 가까이 되면 붕어가 잘 안 나온다는데요. 오늘 아마 조과가 어떻게 될지, 궂은 날씨 때문에 약간 또 기온이 많이 떨어지기 때문에 조과에 대한 확신은 없지만 부지런히 해보겠습니다. 아, 지금 또 눈발이 조금씩 날리는데요. 강원도권에는 한 팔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폭설이 내렸다는데 또 눈이 좀 내릴 듯이 그늘져 있습니다. 네, 기다리던 밤낚시 시간입니다. 이제 밤낚시 시작합니다.
It's not a game, it's a rage thing.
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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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 오케이. 아이고, 우리 조우들은 사자 꺼내는데 나는 아홉치 꺼내네. 아이고, 아홉치 붕어 하나 봤습니다. <laughs> 하하, 참. 아, 붕어는 예쁘네요. 비 오는 와중에 붕어 나오네요. 찔레꽃님 또 한수했습니다. 흑곰님 네 번째. 어이, 좋다. 이야, 우리 찔레꽃님 오늘 대박이네, 대박. 삼십팔, 사자. 이거는 이제 사이즈가 얼마나 하려나. 어우, 씨알 좋네. 아, 괜찮은 붕어 또 나오고 있습니다. 어이구. 어이구. 사자 돼? 아이고. 사자 넘어? 아이고, 축하해. 아, 두 마리째 사자를 낳고 있는 찔레꽃님. 사십일. 아, 좋네.
바로 옆에서 낚시 중인 찔레꽃님, 음, 삼십팔 센티미터 하나, 사자 두 마리. 예, 파라솔 밑에서 낚시하는 시리님 사십삼 센티미터, 저기는 생새우 채집에서 썼고요. 어, 제 우측에서 낚시 중인 흑곰님 사십일 점 오. 저랑 동반해서 출조한 모든 출조객들이 사자를 하는 음, 아주 대박 조과가 있었습니다. 저는 일곱 치 하나로 어, 아직 <laughs> 대어는 보지 못했는데요. 더 집중해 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현장에서 채집한 납자루입니다.
I feel nauseous, believe me. Never had a lot of shit come easy. Had to work hard, struggle just to be me. Had to rise up just so they could see me. Did what I had to do just to feed me, and what was left over I put towards my dreaming. But the only thing in life that has meaning are the things you gotta work for, believe me. Take into your hands a plan, your own hands can land your own brand. And damn, I feel like no one takes accountability. They want the credibility, convincingly unwilling to put in the hours it takes to get some power. Don't be f***ing sour, take a cold shower, scream until you're louder, work until you're prouder.
낚시하다가 근처 한 이백 미터 구간을 청소하고 있는 우리 조우 흑곰님, 감사한 일입니다. 남이 보지 않아도 혼자 솔선수범하고 있네요. 흑곰님 이백 미터를 청소하고 오시더니 또 빵까지 이렇게 사오셨네요. 잘 먹겠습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감사합니다. 찔레꽃님 조과 한번 봅시다. 조과가 가장 좋은데, 오우, 네 마리 잡은 거야? 끝내준다, 끝내줘. 사자 두 마리에 삼십팔, 일곱치. 찔레꽃님 조과, 우리 흑곰님 사자 또 있어요?
아니요, 한 마리.
아, 제 자른 고기는 놔줬구나. 아이고, 축하합니다. 이야, 대박이네요. 청라에서 나온 대어들입니다. 모두 사자급인데요. 아주 풍성한 조과입니다. 멋진 사자를 낚은 흑곰님, 시리의 일상탈출님, 그리고 찔레꽃님 사자 두 마리 대어들 낚으신 것 축하드립니다. 자, 찔레꽃님 사자 두 마리 축하드립니다. 새해 첫 사자인데 하루에 두 마리를 잡으셨네요. 축하드립니다. 자, 멋진 대어들 방생합니다. 자, 멋진 대어들 방생합니다. 사자 두 마리. 흑곰님이 잡은 사자. 예.
일박 이일 낙엽비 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일곱치 붕어 하나, 그리고 잉어 하나 이렇게 잡았는데요. 가자. 아, 그렇지. 붕어는 또 나갔네. 찔레꽃님, 시리의 일상탈출님, 꼼님 모두 사자 한두 마리씩 하고 철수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반갑게 뵙겠습니다. 또 그 사이에 우리 흑곰님 대청소를 하셨네. 주변 청소를 싹 해놓으셨네. 수고하셨습니다. 주변 쓰레기까지 모아서 네 봉지가 나갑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직 제 채널을 구독하지 않으신 시청자님께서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십시오. 더 좋은 낚시 영상으로 보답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